지금 여기 농수로를 다 공사한 거는 한국 기업에서 한 거라고 합니다. 수문 관련되고 물 관련돼가지고 그게 지원 사업에 와있나 봐요. 로 보면은 호수가. 국에서 보면은 이제 그 반대편 쪽에 마을이거든요. 어 공사를 아주 수 킬로미터를 이렇게 한국 기업에서 해줬네요. 이 물은 이제 농수를 쓰기 때문에 농업용수인데 여기는 이제 이렇게 다 이모작합니다 이 마을 자체가. 카운니아로다 심어놨고요. 어디 다녀봐도 물이 넘치는 곳은 이모작 하더라고요. 1, 1 5오 킬로 들어왔더니 포장대기 중에 황토 비포장 도로네요. 여기는 그 석회질이 주변에 좀 많은 땅들이 보이던데 여기는 황토기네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수인남 남수인 그 사완나케 어, 그쪽에 토지 좀 보러 왔어요. 한 2, 3 헥타르가 있다 그래서 근데 여기 들어오다 보니까 지난번에 지나가면서 봤는데 한국 회사가 라오스하고 협력해가지고 이쪽에 회사가 있어요. 그 전기 만드는 건지, 뭐 수력발전소적인지는 모르겠는데, 이름은 써있지가 않네요. 그 건물 앞을 지나가는데, 그래서 지금 이쪽에 어저께 와가지고, 지금 둘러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, 어제 시간이 조금 애매해가지고, 지금 가고 있어요. 여기 토지는 어떤가 위치나 환경적으로, 어지 찾아가 보고 있습니다. 비포장으로한 1km 들어와가지고 또 농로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아 이쪽 에는 정말 땅이 어마어마하게 넘습니다. 아주 광활해요 광활해. 근처에 아주 큰그 호수가 있으니까 필요하면은 언제든지 쓸수 있다고 합니다. 단점이 이제 그 비올 때 이렇게 다니면은 아 많이 미끄러질 것 같아요. 아 진짜 광활합니다 땅이 어마어마하네요. 지금 차 가지고 들어온 게지만 이 시속 한 10km로 지금 5분 정도 들어왔거든요. 근데도 끝이 없습니다. 대체 어디쯤에 있는지 거의 다 왔다는데도 땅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. 소유자도 많다고 하고. 길에 이제 나무를 안 잘라서 아유, 차가 뭐 양쪽에 그냥 다 긁히네요. 아니, 딴년 미안레오의 디디. 호수가 바로 앞에 있는데 한 250m, 300m 될것 같습니다. 이헥타는 넘을 것 같아요. 대충 봐도 저 호수 있는 데 까지, 일하 는데 중간 에 경계 나 무를 다해놨 네요. 여기 임시 거처 를해놓고 농사, 지 면서 이렇게 있 네요. ผมก็ักใจหล่ท <y trainings LIKE> uh, uh. oh, ี่พม่แหงเป็นมาให้รับเหมือนกสู้แล้วอันนี้สวนไอ้มบึสวนั่มเบอร่ซูวันอันนี้ที่ยงเดือนทียังอ๋อคเรือนักคเรือนอ๋อภัคเรือนมาพักกันพักเันพอนกันนอนพักนอนเด็นอนี่ นาปีนาแสงตลอดดินบีไรบสวนบีไรบ่เฮ็ดวสวนสวนสวนเออบดินสวนใหน้สวนราสวนนี่ยสวนลูกีี่สวนมันมัปลูกกับ่หนักมันพลมนตกมันบ่ได้มันไปลักฆ่าเลยยกเลสวนยูจ่ใจกี่ถาะสวนมีส่วนลายก็ดสวนหน้าลายกับส่วนอะไรมีสวนลายกับมิตนา หน้าดินนาเล่ยงบวแรทั้งคนหน้าตลโอ้ยกรุลซูตูนมาคว่สามโตสามชีสเฮ้สามัตอยู่ภาคห่งหนเดิหนึเดบึ้งเออสามหัวสามนำอ้นนง 어, 오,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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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아 oh, oh, o 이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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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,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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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 h oh, oh, o 네, 친척간이니고이 아, 친구가 이제 농사 쓰는 것보다 이제 루앙프라방에 가서 일을 그 하다가 요새 왔답니다. 엄마가 아프셔가지고 제가 문병 갔는데, 거기 그, 아난타 남동생 와이프, 아, 거기 그 친구의 남동생이 이렇게 보면은 여기는 다물 먹는 땅이고, <목소리> 저 위쪽에는 약간 한 1, 2m 높다고 해가지고 거기는 물을 안 끌어당겨놨네요. 전부 다 이제 찰벼 심어놓은 거고요. 여기는. 왜 근데 이거를 하나도 다안 하고? 농개 정리를 안 하고서 이렇게 칸을 지고 했는지 모르겠네요 이게. 아 여기 비 오면은 땅이 지르기 돼 가지고 못 다니겠네요 여기는. 땅이 푹신푹신합니다 물 먹어 가지고. 저기에도 무슨 나무를 차 안타 심어놨는데, 건너편에 두고 있네. <laughs> 우리 시골띠 어릴 때 농로 다니는 것 같아요. 뚝 길로. 여기 지금 남수의 그 호수 가장자리거든요 가장자리 여기 뭐 물이 마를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아 물수가 여기에도 많이 있네

농사 준비하려고 눈을또 이렇게 다 쟁기질 다 해놨네요. 이렇게 또벼심을 자리를 또 저렇게 혼자 나와서 어르신이 또 일하고 있습니다. 허, <목소리를> 면린. <목소리가> <목소리가>

안니리어 <무늬> 피난간 <무늬> 어 자콘 린린 자콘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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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린, 린어 아, 여기까지는 초막까지 수박 선물한 사람 한한 사람 땅이네요. 걸어온 데까지. 이야. 300도 훨씬 넘겠네. 이 친구 땅은 uh. 요기서부터는, uh. 이제 여기서부터랍니다. 이렇게, <목> 보이는 대로. <Winter> mm. <목> 이렇게 경계선 측량해서큰 나무로 빙 돌려서. 아니, 마이깐, 린자오버 어, 저 나무 우 거진 데까지. 이 친구 땅이래요. 어, 짱매 후보 어떻 t 보 didn't mean better than 이 o u Remember, w h a 미, 미. 호수 เสียงตาโอเคาเแลดูแลเนย้อนดูแลเป็นย้อนยัดเยังได้ทาน่นี่บุ๋มบุ๋มบุ๋มบุมบุ๋มไม่ลำพูนมมันเป็นเรื่องบุ๋มบเป็นใจมีน้ำเนี่ยโอเค 빈 나, 어, 북, 어, 북하우니 하우버. 네, 북카니하우 어. 어, 너무 많이, 아우. 응. 언덕 해놓고, 여기도 농사철에 쉴수 있는 가건물을 이렇게 집으로 쳐놨네요 후수라 완전 붙어 있습니다 이 친구 땅은 미아유사이 버미콘 응? ต้ี้กแมนบ่เขียงนี่กรแมนนี่ะนนีห่เออต่นี่ไป้งลงนอาจะแมนันนี้คือกันบ่แมนนแมออันนี้ต้นไม้นต้นไมอันมากต้นไม้ทานลงอ่ามตักเออ ไมว่าไหลเน่นี่เลยบะน้ำนะพุ่นน้ำครับพ่นน้ำแม่นเบิร์ดน้ำหรือคาลักลงใส่ก็ไหวถูกถูกแม่นเบิดน้ำนะโอ้ตกตกเออแต่ขาราบมันไปหอดตัว่าโงลงกลางน้ำมันหลับที่ไอนเฮ้อจัะเปล่า 폰폰 내려 남 아니 가마 봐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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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폰마돈래돈폰오그 아니 물이 네 여기 뭐 우기철에는 여기가 넘치네요 보니까 물이 넘쳐서까지 올라들어가네 นัต้องนี่แมนไหันเดนอแมนแยังได้อันนี้พวกก่ดนั่นไก่แล้วบงคน้อันนี้ก็นี่ดินซื้อลงนใบปอรตนไปหัดินไปไโอ้ขึ้นมาสารด้ขึ้นโอ้หุ่นอ่คือไปไดม่งไปโอ้ 요 마을 사람들은 좀 재미난 걸 봤네요. 벼실를안 심고 힘드니까, 물이 많으니까 그냥 뿌려버렸어요, 위에다가. 논 갈아 엎고 나서 다 뿌렸습니다, 그냥. 벼실를 뿌려가지고 좀 쉽게 편안하게 경작하네요. 그럼 혼자 뿌려도 이건 뭐한 시간이면 뭐한 달에 이면다 심을 수 있죠 이게. <laughs>